<laughs> 되게 밝게 일어나시네.
저희 세 명이요.
네.
고르셨. 저희는 매번 이 자리에 앉습니다.
오, 피아노도 있네.
여기 앉을까? 여기, 여기 앉고 싶은데 왠지 예약석이 어떤 파스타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그 다 고르시면 돼요. 이 먼저 위에 세 가지 고르신 다음에요.
네, 소스 고르고, 아.
토마토, 크림,
차려준 약국에서.
로제.
네, 감사합니다. 대박.
우리 일일 일일 일 야옹이 힐링 아니에요, 이거? 자기 찍으라고 저기 앉아있는 건가 봐.
요염한데
근데 엄청 똥똥해. 그때 걘가?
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때 걔는 그 뒤로 못 본 것 같지 않아요?
걔는 얼굴이 조금 더 귀여웠어.
줄 섰냐?
줄 섰어?
몇 분이세요? 두 분 안쪽 이 인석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물 따라주세요. 이거 우리 회사 앞에 봉된장에서 나눠주는 물이랑 똑같은 물이다.
봉된장?
어, 맛있다 거기? 된장찌개랑 삼겹살 주는데. 네, 해주세요.
내가 안 찍었지? 아니야, 결과물.
열려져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 다음 거 나올 때까지 못 기다릴 것 같아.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 금방 나오려나? 십 초만 기다려볼까? 같이 먹고 먹어 먹긴 했어.
준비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잘 섞어 드시면 되세요.
네.
셀프예요.
그래? 그냥 막 섞으래.
디자인밖에 안 해봤으니까
이렇게 섞으면 되지 않을까? 고춧가루인가? 라면 스프인가?
그 저번에 했었던 디자인 언니?
매콤 크림이었나?
인간공학도
침 나와, 승희야.
있던 것 같은데.
내 입에.
비주얼은 완전 대박이다.
한번 먹어봐.
포크가 무거워요.
포크가? 근데 면이 양이 진짜 많다. 근데 우리 그것도 있는데. 가츠산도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니?
근데 막 그 문장성인지 모르겠는데 언니가 어 어떤 과목 일 학기 중간고사 아니 기말고사는 없고 조별 아 과제 대체다.
카메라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근데 그 대체로 조별 과제일 것 같다라고 했던 게 있어서 그 인간공학인 줄 알았는데 내가 잘못 들었나?
어때? 맛있어? 네.
뭔가 있었나?
하겠습니다. 가츠산도 드릴게요.
아 그러네.
가츠산도는 여기 있는 코울슬로 올려 드시면 더 맛있으세요.
오히려 아 근데 하고 안 했다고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음, 맛있어.
만날 일이
음,
나도 기대했던
맛있네.
근데 되게 못 갈 때도 많아.
네, 먹어볼래.
수요일 회계랑 다른 회계 있는 것 중에 수요일 회계는 괜찮은 사람인데 나머지 그 공람처리 난 별로 엄청 별로라 해가지고
오므라이스. 엄청 촉촉한 오므, 오므라이스.
요즘에 이런 게
진짜 어떻길래 엄청 별로라 모르겠어.
뭔가 일본 맛.
기대했던 거보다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며.
음.
얼마나 맛있을라.
그러니까 그게 제일 맛있다고 했지. 한번 먹어보자.
경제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근데. 경제는 완전 머리 써가지고 회계는 답이
우리 미식가 같아.
금방 먹네.
딱딱 나와서
응?
금방 먹어.
<laughs>
경제는 아 싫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회계 너무 쉬운데 어떡하지?
엄청
아, 그럼 너 그, 그 밑에 게 뭐야?
엄청 육즙이 줄, 주룩주룩인데?
일, 이, 삼 대박.
이거 올리랬어.
그거 먹- 그냥 한번 먹고 그거 먹고.
하지 말려나? 그렇게 할까? 약간 고민되긴 한다.
커피가 너무 무거워.
전공 선택이잖아, 그지?
네 표정을 찍어.
어차피 서양
대박스.
네 표정을 찍어야지. 뭐 하는 짓이야.
경제보다는 우리 약간 공부할 때는 외우기만 하면 되니까 외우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대박 사건이야.
지금 약간 혼란, 약간 이렇게 되고 있어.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laughs>
엄청 만족해하며 끄덕입니다.
근데 일, 이, 삼도 고민하고 있긴 했거든.
왜 이게 제일 맛있다고 했는지 알 것 같아.
출석 인강공학이 십 퍼센트더라고. 생각보다 커가지고 집약한 사람 많으면 공부를 못하더라도 약간 그거에 끝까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자리가 좀 애매하지 않냐? 앉기가? 어떡할래? 마음에 들어? 일부러 네 개로 한 거야. 이게 엄청 촉촉한 쿠키야. 자, 먹어봐.
왜 유튜브 카메라 안 갖고 왔네?
나 귀찮아서. 나 귀찮아서. 되게 오늘 아무것도 안 찍었.
더 끓여도 돼.
어, 핵 뜨거울 것 같아요.
어, 지금 누르자마자 뭔가 뜨거운 물이 나왔어.
우리 그때도 너무 맛있었는데 먹고 막 입천장 돼가지고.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
어.
하영 씨 여기 와봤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 가져가세요.
음, 여기요?
저는 왜 매번 짬뽕 밥을 딱 떠올리면은 밥이 말려있는 느낌이 말아져 있는.
음, 마라. 오늘 당면 되게 많이 들어있다. 이거 승희가 찾아줬어. 승희가 찾아줬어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줄리아. 와, 여기 맞는 것 같아.
약간 잔디 카페 한데 좋다.
<laughs>
어, 좋아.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건지 점점 보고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가볼까요? 사진 찍으셨어요? 저도 사실.
아, 인경이 술 많이 안 마시지? 뭐 마실 거야?
저요?
일단 인경 픽을 보고. 아까 술 못하니까.
저 지금 너무 빡쳐가지고 마실 수 있을지. 오늘 너무
그러면 연태고량주 백이십오 밀리리터 하나 할까? 이 강소백은 뭐야?
강속에? 모르겠다.
아, 분위기 너무 좋아.
응.
아니면 향을 너 아예 안, 안 할 거야, 술?
아니, 아니, 좀 마실 거야.
그러면 너 맥주 할 거야? 그럴까? 저 혹시야 이거 첫사랑이 결혼했는데 이걸로 되겠어?
오늘은 강소백이래.
아니 이걸로 되겠어? 이걸로 되겠냐고.
야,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걸로 안 돼.
그렇지.
사진 찍을래, 요거.
저기 있는 거 하나 까야 돼.
귀엽다. 이따가 이거 커버 벗겨도 귀여울 것 같아.
응. 아, 이런 냄새구나.
난 지금까지 그냥 약간 그냥 대학, 대학 앞에 파는 어설픈 마라탕만 먹어봤어.
근데 되게 조그맣다.
이제 마, 마, 마시는 순간 이제.
아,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맵지 않아. 그냥 향만.
근데 연지는 잘 먹을 거야.
난 많이 먹거든.
자주 먹으니까.
아, 진짜?
나는 한번 먹으면 막 입천장 때리고 막 혓바닥 때리고 막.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저 첫 경험이니깐요.
내가 찍어줘야 돼? 이렇게? 인경이 뜨는 거?
제가 저절로 돌아가.
사운드는 안 들어가? 다 편집해?
사운드 들어가요.
다
네. 뭐, 뭐 먹어야 돼요? 이건 뭐예요?
야, 그 두부, 건두부, 면처럼.
두부, 말린 두부.
제가 근데 유튜브에서 많이 봤거든요. 마라탕 먹는 사람들을.
아, <laughs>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가지고 너무 먹고, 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향 되게 좋다.
어, 향 좀 괜찮은데?
잘 먹겠습니다.
언니가 이 향을 못 견딜 거라고 그랬는데 제가. 너 못 먹는 맛이라고. 그래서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
도전.
맛있는 맛인데?
근데 이건 고수도 아니고 깻잎도 아니고 후추도 아니고.
괜찮을 텐데? 맛있어!
괜찮아. 못 먹을 맛은 아니야.
아니, 은지가 먹어보고 판단해야 정확하지. 현지 맛도 알고 한국에서도 많이 먹어봐.
맵긴 맵다.
아, 맵기 맵지.
어, 나한테는 세.
맛있겠다. 응. 세, 어, 간이 세긴 세.
아니, 그, 그 매운 정도가 나는 매운 걸 잘 못 먹는 편이어서
아, 근데 이게 자주 먹으면 몸에 썩 좋지.
좀 맵긴 맵네요.
엄청 강한 자극적인 향신료니까.
꽃빵 같은 건 줄 알아.
아, 이게 뭔가 약간 멘보샤 스타일이지만 꽃빵으로.
어. 근데 꽃빵이 아닌데?
빵은, 빵, 빵이, 어,
식빵인데?
그냥 식빵.
그냥 빵이야.
응.
빵 안에, 그러니까, 바, 바오가 빵이고, 샤가 새우야.
새우빵.
어, 빵, 어, 새우빵 튀김.
그럼 멘보는 뭐야? 매,
미엔바오가 식빵이거든? 샤.
아.
그냥 똑같은 말이구나.
어.
멘보샤나 바오샤오나 바오샤나. 촉촉해 보여 엄청.
오. 저 빵 튀긴 거 좋아해요.
이렇게 그냥 어,
<laughs> 찹쌀도넛 이런 거 있죠.
맛 없을 수가 없지.
<laughs>
맛 없을 수가 없어.
핫도그. 맥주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요렇게만 먹어보자. 식기 전에.
좋아요.
얘네 식지 않게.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저 뜨거운 거 잘 못 먹는데.
어.
하나.
이거 국물 여기 부어도 돼?
음.
내일부터 또 모르겠어.
잠깐만요. 민지 대리님한테 열두 시가 넘었는데 왜 전화가 안
오늘 면담해가지고.
어, 여보세요? 네. 아, 예, 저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먼저 나왔는데, 네, 혼, 혼자 드셔야 돼요, 오늘? 진짜? 어, 어, 아, 대리님 혹시 저 여기 인경 대리님이랑 왔는데,
여기 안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떻게 또 이렇게 셋이 모였네?
그러니까.
그니까.
셋이 밥 먹는 건 처음이죠?
셋이선 처음이에요.
그런 거 같아.
그쵸? 이렇게 따로따로는 많이 먹어봤는데.
음.
한 입에 넣어야 되나? 못 넣을 것 같아.
튀김은 소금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먹는 건가?
하모소바 어느 분들?
저는 따뜻한 거
음.
일본은
나도 그거 시킬 걸 그랬나?
왜요? 이게
한번 드셔보세요.
어, 좀 드셔보실래요? 제가 젓가락 하기 전에 얘는 오리고기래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먹어보고.
아, 드셔보세요.
응.
한번. 그래도 저 먼저 먹기 전에. <laughs> 국물 좀 먹어봐도 돼요? 이- 이렇게 마셔. 아니요, 이걸.
감사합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 원래 레스토랑이 그런 맛에서 안 먹어.
나랑 지연이랑
아, 그럼 둘 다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드셔도 돼요.
그러면 언니랑 지, 아, 언니랑 그 지연이랑 같이 돌아?
응.
음. 같은 세부조야, 심지어?
아니, 세부적으로 달라.
음.
식 있으니까 잘 섞어서 드시고요.
내가 아빠한테 막 얘기하면서 어, 우리 딸이 와서 예뻐서 거겠지라고 말했거든. 아빠가 에이, 기찬이가
딱 맛있겠다.
이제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기찬이가
감사합니다.
눈물.
진짜.